유닉스나 리눅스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하나의 시스템에 여러 사용자가 동시에 접속을 해서 하나의 시스템을 공유해서 사용을 하는 그런 환경에서 동작을 하게 되어집니다. 따라서 하나의 시스템을 사용을 하는 다수의 사용자들이 각자 자기가 만든 파일들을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 함부로 수정하거나 삭제하거나 그 내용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각 파일에 대해서 소유권과 파일 접근 권한이라는 것이 별도로 부여되어져 있습니다. 물론 일차적으로는 특정 시스템의 계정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용자만 자신의 계정 정보를 통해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긴 하겠지만, 그 시스템을 사용하는 다수 사용자들 간에 각각의 파일이나 디렉토리들을 함부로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별도로 파일 소유권이라는 개념과 파일 접근 권한이라는 개념을 추가로 두고 있습니다. 파일의 소유권이라 함은 특정 파일을 소유해서 지배할 수 있는 권리로서 다시 사용자 소유권과 그룹 소유권으로 나뉘게 되어지는데, 그 파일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사용자는 기본적으로 해당하는 파일에 대한 온전한 권리를 행사할 수 있고, 어, 반면에 그룹 소유권을 갖고 있는 사용자들은 사용자 소유권보다는 다소 제한된 접근을 할 수 있도록 지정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의 파일에 대해서 사용자 소유권을 가진 사람과 그룹 소유권을 가진 사람, 그리고 어, 어떠한 소유권도 가지지 못한 사람, 이렇게 세 부류로 나누어서 각 부류에 대해 어떤 접근 권한을 부여할지를 지정을 해주게 되어집니다. 자, 접근 권한은 다시 파일의 내용을 읽어들일 수 있도록 할 것인지, 또 파일의 내용을 수정하거나 삭제하는 등의 기록을 처리할 수 있도록 할 것인지, 혹은 파일을 실행할 수 있도록 할 것인지에 대한 세 가지 부류로 접근 권한을 세분화해 주게 됩니다. 뭐 따라서 어, 소유권과 접근 권한이라는 것의 조합을 따져본다면 소유권의 세 부류와 파일 접근 권한의 세 부류 해서 총 아홉 가지 사례로 나누어서 각각의 사용자들이 어떻게 파일에 접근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명료하게 기술을 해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파일 접근에 대한 기본적인 원칙은 내 소유가 아닌, 즉 다른 사용자의 파일에 무단으로 접근하는 것을 방지하고 그 무단 접근으로부터 각 사용자들의 파일들을 보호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기본적인 기능을 제공을 한다 생각해 주면 되겠죠.
물론 각각의 사용자들은 자신의 홈 디렉토리 내에 자신이 만든 파일이나 디렉토리에 대한 접근 권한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용자가 로그인한 후에 위치하고 있는 홈 디렉토리 내에서 새로운 파일을 만들거나 새로운 디렉토리를 만들었다라고 하면 모두 다 그 사용자 소유의 파일로 생성이 되어지고 그 자신은 온전하게 해당하는 파일을 접근할 수 있도록 설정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반면에 다른 사용자의 파일들에는 기본적으로 접근이 불허되어져 있고 어, 다른 사용자가 특별히 접근을 허가한 파일이나 디렉토리에만 어, 제한적으로 접근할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파일의 소유권이나 접근 권한이라는 것은 각 파일이 지니게 되어지는 속성 정보 중에 하나로 우리는 명령어를 통해서 파일의 소유권이나 접근 권한 같은 것들을 변경을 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자, 특정 파일의 소유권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chown이라는 changeown이라는 명령을 사용을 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명령은 내 소유의 파일만 다른 사용자로 지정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다른 사용자의 소유권을 내 소유권으로 가져올 수 있는 일은 할 수는 없다. 오로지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권을 이제 내 소유권을 포기해버리고 다른 사용자에게 소유권을 건네줄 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명령입니다. 일반 사용자의 경우에서는 이 changeown이라는 명령을 사용할 일이 뭐 그리 많지는 않아요. 자, 보면 changeown 하면서 어, 현재 어떤 사용자에게 어떤 파일들을 전달할 것인가, 그러니까 이 파일들에 대한 소유권을 이 사용자에게 넘긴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뭐 혹시 그룹 소유권을 넘기고자 한다라고 하면 뭐 콜론 다음에 그룹 소유권을 지정을 해줌으로써 이 파일들에 대한 그룹 소유권을 이 그룹에게 전달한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지기도 합니다. 파일의 소유권과 그룹의 소유권을 한 번에 지정해 줄 수도 있어요. 자, 이 changeown이라는 명령은 뭐 일반 사용자보다는 시스템 관리자가 특정 파일에 대한 소유권들을 강제로 수정하거나 변경하고자 했을 때 사용해 볼 수 있는 뭐 그런 명령이 될 것입니다. 마이너스 대문자 R이라는 옵션을 사용을 해주면 지정된 경로상에 있는 모든 파일 및 그 하위에 있는 디렉토리까지도 recursive하게 방문을 해가면서 만나게 되는 모든 파일에 대한 소유권들을 변경을 할 때 사용을 할 수 있는 옵션이기도 합니다. 아, 그룹 소유권을 조금 더 간편하게 수정하기 위해서는 체인지 그룹이라는 명령이 제공이 되어지기도 하고, 이 체인지 그룹이라는 명령은 뭐 굳이 콜론이라는 표현 없이 특정 파일들에 대한 그룹 소유권을 이 그룹에게 넘기도록 하겠다라고 지정을 해볼 때 사용할 수 있는 명령입니다. 물론 changeown이라는 명령과 마찬가지로 이 파일에 대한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사용자 혹은 시스템 관리자만이 체인지 그룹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그룹 소유권을 다른 그룹에게 넘길 수 있게 되어집니다. 자, 보통 파일의 소유권은 그 파일을 생성한 사용자의 권한으로 자동 설정이 되어 있고 내 파일에 대한 소유권을 다른 사용자에게 넘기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아, 반면에 이제 여러 종류의 사용자들이 내가 만든 파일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파일 접근 권한을 변경하는 일들은 뭐 자주 사용이 되어질 것입니다. 먼저 어, 특정 파일에 대한 접근 권한은 엘에스 마이너스 엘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데 어, 엘에스 마이너스 엘이라는 명령으로 살펴봤을 때 우리가 특정 경로상에 있는 특정 파일에 대해 어, 파일이 마지막으로 수정되어진 날짜라든가 파일의 저장 용량, 그리고 파일의 소유권과 그룹 소유권이 어떤 사용자에게 할당되어져 있는지, 그리고 링크 카운터가 어떻게 되는지를 나타내 주었었죠. 자, 이 외로 이 앞쪽에 나와 있는 십 비트로 표현되어지는 정보들이 있는데, 자, 제일 앞에 나와 있는 이 하이픈으로 표현되어진 이 첫 번째 자리는 현재 이 파일의 종류를 나타내 줄 수 있는 표식이 기록이 되어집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하이픈으로 이 마이너스 표시로 표현되어지는 것은 그저 일반 파일을 가리킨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는 것이고, 그 자리에 D라고 표시가 되어지면 해당하는 파일은 디렉터리다 라는 의미가 되어집니다. 뭐 반면에 L이라고 표현되어지면 symbolic link이다 라고 표현이 되어지는 것이죠. 뭐 그 밖에 다른 것들도 있지만 뭐 일반적으로 우리 수준에서는 하이픈 D, L 이 세 가지 정도만 구분을 해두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나머지 현재 R, W, R, R, 라고 표현되어지는 이 아홉 자리의 기호들의 조합이 있는데 이 기호들의 조합이 바로 파일의 접근 권한을 나타내는 기호가 되어집니다. 자, 파일의 접근 권한은 기본적으로 R, W, X, 하이픈 이 네 가지 값 중에 하나가 사용이 되어지는데 각각의 사용자 카테고리별로 우리 앞에서 소개하기를 파일에 대한 소유자, 또 그룹 소유자, 그리고 기타 사용자 이렇게 세 가지 그룹으로 나뉘어질 수 있다라고 했었죠. 이 각각의 사용자 카테고리별로 각 파일에 대해 어떤 접근 권한을 할 수 있는지를 하나의 문자로 표현을 해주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만 이제 알더블유엑스라는 것이 뭐 read, write, execute의 약자 정도로 생각을 해보면 되는데 어, 이것이 일반 파일에 적용되어지는 경우와 디렉토리에 적용되어지는 경우 좀 다르게 해석되어지기는 합니다. 어, 해당하는 자리에 하이픈이 표시되었다라고 한다면 해당하는 권한을 부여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어지기도 합니다. 자, 일반 파일의 경우 read 한다라는 것은 파일의 내용을 읽어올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어, 반면에 write 할 수 있다라는 것은 파일의 내용을 수정하거나 파일 자체를 아예 삭제할 수 있거나 혹은 파일을 이동할 수 있도록 어떤 파일의 내용을 변경할 수 있다라는 권한을 나타내 주기도 해요. 자, 반면에 X라는 권한은 파일을 실행할 수 있는 권한으로서 어, 리눅스상의 실행 파일은 윈도우의 실행 파일과 달리 어, 윈도우에서는 실행 파일의 경우 어, 실행 가능한 형태로 파일이 만들어지고 나서 파일의 확장자가 .exe를 가져야지만 실행되어질 수 있는 형태가 되어져요. 하지만 리눅스에서는 실행 파일이라고 해서 별도의 확장자를 부여하지는 않고 오로지 어, 실행 가능한 형태로 파일을 만들어 두되 그 파일에 대해서 execute 권한, 즉 실행 권한을 부여해 주고 그 실행 권한을 획득한 사용자만이 그 파일을 실행할 수 있도록 제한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실행 파일이다 하더라도 실행 권한이 없으면 그 파일을 실행시킬 수 없다라는 것이죠. 자, 반면에 모든 파일에다 다 실행 권한을 부여했다라고 해서 갑자기 일반 파일이 실행 파일로 변화되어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점 오해 없기 바랍니다. 자, 이런 read, write, execute라는 권한이 디렉터리에 적용되어질 때는 약간 다르게 해석이 되어지는데, 자, 디렉터리도 일종의 파일이다 라고 했어요. 그 디렉터리에 포함되어질 파일들의 목록들을 담고 있는 특수한 파일이다 라고 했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디렉터리에 대해 read 권한을 갖고 있다라는 것은 디렉터리 내에 포함되어진 파일 목록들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 될 거예요. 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명령 중에서 디렉터리 내용을 볼 수 있는, 디렉터리 내용을 읽어볼 수 있는 명령은 엘에스라는 명령이죠. 다시 말해서 어떤 디렉터리에 대해서 read 권한이 부여되어 있다라고 하면 ls 명령을 통해 그 디렉토리 내용을 조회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반면에 W라는 권한은 디렉터리라는 파일의 내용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디렉터리 내용을 바꾼다라는 것은 그 디렉터리 내에 새로운 파일들을 생성하거나 기존의 파일을 삭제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어질 것이에요. 자, 좀 특별한 것이 바로 execute, 즉 X라는 권한인데 현재 디렉터리를 실행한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것이 아니라 아, 디렉터리 안으로 이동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생각을 해줘야 될 거예요. 우리가 사용하는 명령 중에 change directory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해당하는 디렉토리 안으로 작업 디렉토리를 변경할 수 있도록 할 것이냐 말 것이냐를 제한을 할 때 execute 명령이 사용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떤 사용자가 특정 디렉토리 안에 방문을 해서 그 내용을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read 권한과 execute 권한을 같이 부여를 해주게 될 거예요.
더불어서 그 디렉토리 안에 있는 파일들을 삭제할 수 있도록도 하고자 한다라고 하면 더불어서 write 권한까지 부여해 줘야 되겠죠. 뭐 이런 read, write, execute 권한은 장치 파일과 같은 특수 파일에서는 뭐 파일의 내용을 읽을 수 있도록 또 쓸 수 있도록 하는데 사용이 되어지기도 하는데, 뭐 우리는 일단 일반 파일과 디렉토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이런 read, write, execute라는 권한이 앞서서 살펴봤던 세 부류의 사용자 그룹들에 대해서 적용이 되어진다라고 했었죠. 엘에스 마이너스 엘에서 나타내는 표식 중에 제일 앞에가 현재 파일의 종류를 나타낸다라고 했었고, 하이픈으로 일반 파일을 나타내기도 하고 디렉터리나 symbolic link 파일을 나타내주기도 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아홉 자리를 세 자리씩 세 자리씩 묶어서 전체 세 그룹의 사용자들에 대한 접근 권한들을 각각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각각은 뭐 알더블유엑스라는 걸 통해서 read, write, execute를 나타내주게 되는데, 여기 분홍색 부분은 먼저 파일의 소유자에 대한 접근 권한을, 그리고 노란색 부분은 파일의 그룹 소유자에 대한 접근 권한을, 그리고 주황색 부분은 파일의 소유자도 그룹 소유자도 아닌 기타 사용자에 대한 접근 권한을 각각 나타내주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파일의 소유자가 이 파일에 대해 read 권한, write 권한, execute 권한을 모두 갖고 있다라고 하면 여기 알더블유엑스라고 표시가 될 거예요. 자, 반면에 그룹 사용자에게는 어, read 권한과 execute 권한만 있다라고 하면 R과 X만 표시되어지고 write 권한이 없잖아요. 그 없는 권한은 하이픈으로 표시가 되어집니다. 자, 기타 사용자는 더 제한해서 오로지 read 권한만 있다라고 한다면 어, R 마이너스 마이너스라는 형태로 표현해 줌으로써 우리가 엘에스 마이너스 엘 했을 때 나타나는 기호를 통해서 해당하는 파일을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이 어떻게 되는지를 다소 명료하게 표현해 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몇 가지 예를 살펴보면 뭐 예를 들어서 좀 전에 본 것처럼 rwx, r-x, r-x 되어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이게 디렉토리냐 파일이냐에 따라서 좀 의미는 달라지겠지만 세 자리씩 끊어서 보면 파일의 소유자에 대해서는 모든 권한이 다 부여되어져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파일의 그룹 오너에 대해서는 R-X 되어 있으니까 write 권한은 없이 read 권한과 execute 권한만 갖고 있는 상황인 것이고 어, 기타 사용자 역시 그룹 사용자와 동일한 형태가 되고 있는 거죠. 즉 어, 파일의 소유자만 파일을 수정할 수 있고 다른 사용자들은 모두 다 파일의 내용을 읽어보거나 실행할 수만 있다. 뭐 디렉토리라면 방문할 수 있다 정도 나타내 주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본 R X, R X, R X 되어 있는 경우는 모든 사용자에게 동일한 권한이 부여되어져 있는 것이죠. 모두 다 파일의 내용을 수정할 수는 없고 파일의 내용을 읽어보거나 파일을 실행할 수 있는 권한만 갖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사례 보면 현재 R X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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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되어 있어요. 자, 이 얘기는 현재 파일의 소유자는 read 권한과 write 권한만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execute 권한이 부여되어 있지 않은 걸 보니까 아마도 이것은 그 실행 파일이 아닐 것 같아요. 뭐 디렉토리도 아닐 것 같아요. 오로지 어떤 하나의 데이터 파일로서 그 파일의 내용을 읽고 쓰고는 그 파일의 소유자는 온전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하되 다른 사용자에게는 일체의 권한을 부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사용자는 해당하는 파일의 내용을 읽을 수조차 없게끔 막아버리고 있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자, 반면에 네 번째 사례 같은 경우 보면 모든 사용자에 대해서 알더블유 권한을 다 부여해 주었죠. 나도 너도 모두가 현재 이 파일에 대해 내용을 읽을 수도 있고 내용을 바꿀 수도 있는, 쓸 수도 있는 그런 권한이다라는 거예요. 뭐 사실 이 네 번째와 같은 권한은 거의 사용되어지지 않을 텐데 왜 그런가 하면 기타 사용자에게까지 write 권한을 주어준다라고 한다면 현재 내 소유의 파일을 현재 시스템을 사용하는 누구도 와서 그 내용을 수정해버리거나 심지어 그 파일을 삭제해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보안상의 문제가 좀 큰 방법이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은 상태가 될 거예요. 뭐 다섯 번째 역시 마찬가지로 뭐 얘 같은 경우는 디렉터리다 혹은 실행 파일이다 생각해 봤을 때 모든 사용자에게 모든 권한을 주는 것은 역시 바람직한 선택은 안 될 것입니다. 뭐 끝에서 두 번째 보면 어, 알더블유엑스 같은 권한이라고 한다면 파일의 소유자만 온전히 접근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뭐 얘가 디렉토리다라고 하면 나만 방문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디렉토리가 될 것이에요. 자, 마지막 경우는 파일의 소유자만 read 권한을 부여해 주었어요. 파일의 소유자일지라도 write 권한까지 주지 않았다라는 것은 뭔가 파일의 내용이 함부로 변경되어지는 것을 방지할 목적으로 소위 read only 형태의 파일로 설정을 해버린 것이죠. 뭐 그렇다라고 해서 이 파일의 소유자가 이 파일을 삭제할 수 없는 건 아니지만 한 번 더 확인하는 절차들을 갖도록 해서 파일의 내용이 함부로 훼손되어지거나 파일 자체가 삭제되어지는 것을 접근 권한을 통해서 막아보는 그런 처리를 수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